자, 앞에 윈스턴, 정면에 바로.
아예 관심 없어, 윈스턴 따위.
다 윈스턴인데?
다 오라 해. 다 와, 다 와, 다 와.
가봐라!
나 이거 있어. 덤벼.
가봐라!
덤벼.
덤벼, 덤벼, 덤벼!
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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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 야, 그래, 비벼봐.
개새끼들.
뭐야, 터졌어. 네.
아까 한 60%에서 50% 해.
하나무라로 떠납니다.
그럼 10,000원 하나?
완전 좀 돼가지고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즐거라.
뭘요?
즐기지 않느냐?
이거요? 아니면 이거요?
그거요.
이거요?
예. 와보 보시죠. 이렇게 한 명이 가면 눈치껏 다 톨비를 들어준다고.
역시, 정선생.
자, 심리학 공부 좀 했어. 이 톨비 조합은 루나티카이가 와도 절대 뚫지 못하요.
아니요, 뚫긴 할 것 같소.
못 뚫소.
EMP 한번 채우고 터트리면 끝이요.
아, 맞네. 변수가 있네.
우리 스카이 형이, EMP 한번 터트리면 끝이요.
그래하고 있는 게 가끔씩 하나씩 봤을 내도. 조합 보시오. 완벽하지 않았어.
제가 곁에 있어요. 적의 공격까지
참 대단하구려.
우리는 대놓고 여기다가 다 포탑을 깔아놓기만 하면은,
고요함
승리!
그러니까 쟤네는 절대 손불할 생각을 못해.
어우, 극격 그 자체인데?
반갑군요.
포탑 안 만드는데?
얘 왜 이름 안 되냐?
4, 3, 2, 1.
뒤에만 있는데 쟤네.
시작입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 저격수예요.
어우, 저격수.
조심하세요.
절대 못 들어, 저격수. 어?
와봐. 아, 못 들어, 못 들어.
오우!
아, 못 들어, 못 들어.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야, 부셨어.
몸빵.
야, 화력 보소, 저기. 국미도야. 야, 무섭다, 야.
야, 저격수 조합이 이걸 깰 수 있는 거였어?
야, 그러게.
너 왜 올라왔어?
끌어봐. 어. 돌아가, 돌아가.
돌아가. 바꿔줄 생각 없어.
어. 야, 이건 뭐 극혐 대 극혐이요.
그니까. 지금까지 오버워치 역사상 이렇게 극혐은 없었어.
<laughs> 진짜. 처음 났을 때 이지랄은 안 했어. 내 기억상 그러우.
어, 잘 왔어? 응, 잘 죽어.
어, 잘 가.
<laughs> 아, 너도 잘 가시고.
돌아가, 돌아가.
어, 바꿔와. 바꿔와. 어, 윈스턴, 너도 뒤져.
어, 바꿔, 바꿔.
너도 뒤져.
어, 야, 윈스턴 come on, come on. 나와, 나와. 야, 이 메르시 두 마리가 우리한테 붙었어.
어, 왜 궁 썼어?
뭉쳐, 뭉쳐. 다 우리 여기 있어.
이리 와! 자, 앞에 윈스턴, 정면에 바로.
아이, 관심 없어, 윈스턴 따위.
다 윈스턴인데?
다 오라 해. 어, 나와, 나와, 나와.
가봐라!
어, 나 이거 있어. 덤벼.
가봐라!
어, 덤벼.
덤벼, 덤벼, 덤벼!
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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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 야, 그래, 비벼봐.
개새끼들.
어, 뭐야, 터졌어, 미친. 야, 얘.
야, 이러면 방벽이 소용이 없잖아.
어. 야, 자식이 똑똑한데?
어딜 들어가, 이 새끼야.
그럼 나도 리퍼야, 임마. 토르퍼라고, 토퍼, 토퍼.
바꿔, 바꿔.
토퍼라고. 어.
아, 줬어. 오리사는 위대하다. 바스 나왔다.
바스? Come on. 좀 숨기면 돼.
바스, 오리사 두 명이 못 이겨, 병진아.
야. 라인?
어떡하지?
아, 그러게. 야.
우리도 이단 방벽인데, 어떡하지?
야. 너네도 2단이니? 우리도 2단인데. 얘 3단인데?
힘을 합쳐, 이 새끼들아!
야, 공격력 몇 배 증가야, 이거.
개떼죠, 일단. 말이 필요 없어. 아, 메르시가 다 때려잡잖아.
야.
못 뚫어, 이거.
야, 얘 못 들어. 다음 타임. 용광로. Come on, come on.
너네는 깨지면 답이 없잖아, 방벽이. 우리는 있어, 답이, 이 새끼야.
맞아. 야, 용광로 부시네, 바스가.
잠시 기다려. 우와!
와.
메르시 공 있어!
나 왜 살려?
야, 죽으면 나, 뭐지? 바스로 바꾼다.
네. 아니, 나 이긴다, 이거.
레알?
아, 이거 막어, 이거 막어, 이거.
쟤 딸피다.
막는다고 했잖아, 내가. 나 막는다 했지? 못 뚫는다고, 이거!
개재미없게 하네. 우리 개꿀재미인데?
우린 존나 재밌는데. <coughs> 겐지면 어떡하려고. 이 조합을 어떻게 겐지로 뚫게.
우리는 개꿀재미인데. 아, 저거 또 와? 컴온. 컴온, 컴온, 컴온. 어, 끝났어.
뭐, 트레 돌았다, 참고로.
어. 다시 가는데? 어?
잡았어.
야, 토로인데 그거 트랙 꺼내면요, 임마.
아, 겁나 재밌네.
아, 개꿀재미네.
오, 아프다.
아, 그거, 마지막. 딱 끝났어. 야, 야.